자, 당나라는 절도사 주전충에 의해 멸망한다고 했어요. 멸망. 그리고 당나라 수도는 장안이라고 했었죠. 절도사 주전충에 의해 당나라가 멸망한 뒤에 5대 10국 분열기가 이어집니다. 절도사의 난립이라는 표현을 썼죠. 절도사의 난립. 절도사가 뭐였어? 도둑질하는 사람이야? 절도하는 사람? 절도사가 뭐였지? 군사령관이면서도 행정을 겸하는 엄청난 막강한 권한을 가진 직책이라고 했어. 그지? 절도사들이 난립을 일으킨다. 이것을 통일한 것도 절도사였어요. 절도사 출신 조광윤이 이 5대 10국의 혼란한 시대를 막을 내리고 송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뭐가 세워졌어? 송나라. 조광윤이 바로 보세요. 송나라를 건국하게 돼요. 수도는 카이펑입니다. 여기도 중요합니다. 카이펑. 중국식으로 발음하면 카이펑이라 하고 우리나라 한자식으로 발음하면 변경이라고 해요. 변경. 우리나라식으로 뭐다? 변경. 둘 다 알고 있어야 돼. 당은 장안, 송나라는 카이펑, 화북지방 카이펑에서 나라가 시작이 됩니다. 알겠지? 카이펑. 송나라가 건국을 하고 절도사 출신이다. 그럼 너희들이 조광윤이라고 생각해봐. 황제입니다. 제일 먼저 걱정스러운 게 뭐야? 남은 절도사들이지. 그지? 그래서 군대의 힘이 세지면 또 한번 반란이 일어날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군대를 약화시키고 황제권을 강화시키기 시작해요. 황제권 강화. 조광윤이 절도사 출신이고 송을 건국하고 송태조가 돼요. 송나라의 태조 조광윤은 황제권을 강화하면서 모든 군대를 황제가 통솔하게끔 바꿔버려. 금군을 만들어서 금군의 모든 군대가 다 들어오게 만듭니다. 즉 이거 뭐다? 황제가 군대를 통솔한다.
두 번째, 황제권을 강화시키기 위한 더더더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관리들을 무엇으로 뽑고 있냐, 이 시기에. 계속 이어진다 그랬잖아. 과거제라 그랬지? 과거제 시험 문제를 황제가 내. 그러니까 황제가 자기 입맛에 맞는 답지를 보고 골라서 얼굴 보고 확인해서 뽑아버리는 거야. 황제권이 강해지지 않겠어? 즉 황제 앞에 나와 시험을 본다는 뜻으로 이걸 전시제도라고 합니다. 앞전자를 써서 전시제도. 황제가 직접 시험을 주관한다. 황제권 강화가 되겠어요. 황제가 시험을 주관한다. 그 다음 우리 송나라는 말이지, 역사를 살펴봤더니 군대가 힘을 가졌을 때 나라가 무너지는 걸 봤어. 우린 힘으로 지배하지 않겠다. 글로써 나라를 지배할 것이다. 문치주의를 표방하게 돼요. 송나라 하면 문치주의. 글로써 나라를 운영할 것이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경제력은 엄청나게 성장을 할 수 있어요. 반면에 군사력은 어떻게 될까? 매우 피폐해지기 시작하겠죠. 군사력이 약해집니다. 이 송나라의 문치주의 때문에 군사력이 약해지자 이 틈을 타고 주변 유목민족들이 성장을 하기 시작해요. 뭔지 알겠지? 견제가 되지 않을 테니까 국방력이 약해진 틈을 타서 어떻게 됐다? 유목민족들이 성장을 하더라. 유목민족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면서 송나라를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거란, 탕구트, 여진 막 이런 민족들이 압박을 하는 거야. 그럼 송나라는 문치주의라 국방력도 없는데 얘네들은 강해졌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야, 오지마. 우리 돈 많거든? 돈 줄 테니까 오지마. 매년 상납금 줄게. 돈을 주고 오지 말라고 해. 이걸 세폐라고 해요. 세폐. 세폐를 지급합니다. 세폐가 뭐라고? 돈 줄 테니까 오지마. 상납금이야. 알겠지? 우리 문치주의라서 나라의 힘은 약하지만 돈 많거든? 돈으로 때울 테니까 쳐들어오지 마세요. 이게 뭐다? 세폐다. 알겠죠? 세폐. 세폐. 군사력은 약하고 경제력은 강하더라. 그럼 자연스럽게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되겠니? 돈을 하도 많이 내니까 다시 재정이 어떻게 될까? 악화되기 시작하겠죠. 이걸 지켜보던 한 관리가 이대로 가면 안 됩니다. 우리 부국강병을 해야 나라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발표를 해. 이 인물이 왕안석이라는 인물이에요. 재정 악화 때문에 뭐가 이어진다? 왕안석이라는 인물이 새로운 법, 신법을 발표해요. 신법. 뭐다? 부국강병 가야 된다.
백성들을 땅을 나누어줘서 먹고 살만하게 하고 그 대가로 부르면 훈련시키고 백성들에게 말을 지급해서 말로 농사를 짓게 하고 그 말을 훈련시켜서 군대에 씁시다. 이런 거야. 뭔지 알겠지? 부국강병. 나라를 부유하게 하고 군대를 강하게 하겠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왕안석이 신법을 들고 나오기 시작하자 이거를 지지하는 새로운 세력들, 이들을 신법당이라고, 신법당과 과거부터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갑자기 새로운 개혁을 하면 타격을 입는 보수 세력들, 이들을 구법당이라고 해. 신법당과 구법당이 대립을 하다가 구법당의 승리로 왕안석의 신법은 아쉽게도 실패하고 말았어요. 실패. 당연히 나라의 힘은 어떨까? 계속해서 약해지겠죠. 알겠지? 그러다가 결국에 거란이 요나라를 세웠어. 요나라. 요나라. 뭘 세워? 요나라. 이 요나라가 쳐들어오는 정강의 변을 당하게 되고, 정강의 변. 정강의 변. 이어서 자, 지도 한번 볼게요. 이쪽에다가 여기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자, 송이 여기 있고 이쪽에 거란, 이쪽에 여진, 이쪽에 고려가 있어요. 교재 지도가 여기 37페이지는 남송시대인데 북송시대 지도가 여기 없나? 북송시대 지도를 좀 보면 좋은데, 선생님 이따 쉬는 시간에 뽑아다 줄게. 잠깐 요렇게만 봐봐. 송나라가 문치주의를 표방하게 되자 거란이 엄청나게 강해지고 비단길 지역은 탕구트족이 세웠어요. 탕구트. 얘네는 서하라는 나라를 세웁니다. 서하. 거란이 세운 나라는 요나라. 얘네들한테 뭘 지급해? 세폐를 이렇게 지급하는 거야. 세폐를. 얘네들이 막 힘이 세지겠지. 그러니까 송나라 입장에서 부담스럽지. 그래서 송나라는 거란을 견제하기 위해 고려와 여진이랑 이렇게 손을 잡아요. 이렇게. 그리고 여진족에게 막 퍼주기 시작한 거야. 여진족이 송나라에게서 많은 돈을 획득하고 나서 힘이 세지네, 여진족이. 그러더니 위에 있는 거란을 여진족이 멸망시켜버려. 거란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 이렇게 쳐들어갑니다. 여진이 거란을 멸망시키고, 두 번째 단계, 이 기세를 몰아서 여진족이 금나라를 건국합니다. 금건국. 그리고 중국 화북지방까지 차지해버려요.
중국 화북지방까지 금나라가 쳐들어온 거야. 그럼 송나라 어떻게 됐어? 강남지방으로 쫓겨내려가는 거야. 이게 남송시대야. 알겠지? 여진족이 금을 세우고 화북지방을 차지하게 되자 송나라는 어떻게 됐다? 강남지방으로 쫓겨내려간다. 강남지방으로. 그래서 이 시기를 뭐라 한다? 남송시대라고 불러요. 화북지방에는 금나라가, 강남지방에는 남송이 존재하는 시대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수도는? 수도 어떡하냐? 화북지방에 있었는데 옮겨야 되겠지? 남송시대 수도를 항저우라고 합니다. 항저우. 그래서 카이펑에서 어디로 온다? 항저우로 오게 된다. 한자로 항저우를 이만이라고 불러요. 이만. 카이펑에서 문치주의로 경제는 굉장히 부강해졌지만 금나라의 침략으로 인해서 강남지방으로 쫓겨내려갔다. 이렇게 정리하면 돼. 알겠지? 항저우는 어디 있냐? 바닷가에 있습니다. 바닷가. 즉 북쪽은 금나라가 차지를 하고 있어서 북쪽으로 진출을 하지 않고 바닷길을 이용해서 인도나 서아시아 쪽으로 진출을 하기 시작해. 즉 남송시대는 밀려나긴 했지만 엄청나게 경제력이 발달하는 시기가 되었다. 재밌지? 좀 복잡한가? 잘 따라오고 있어, 상준이? 자, 송나라가 문치주의를 표방하면서 경제력은 막강해졌으나 군사력은 약해졌죠? 세폐를 지급하면서 더 심각하게 재정 악화로 이어지게 됐고, 이 세폐를 받은 유목민족들이 성장을 하면서 혼란한 시대를 맞이하게 돼요. 맞죠? 그러다 결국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에 의해서 남쪽으로 쫓겨내려오더라. 수도를 항저우로 옮긴 거고. 그러면서 남송시대, 남송 아래 베트남이 있거든? 베트남에 참파라는 지역이 있어. 베트남이랑 교류를 하다가 참파 지역에서 자라는 벼를 도입시켜요. 이것을 참파벼라고 해. 참파벼를 도입해요. 너희들 혹시 마트 엄마 따라서 마트 가면은 쌀 사를 때 쌀 품종 혹시 본 적 있어? 쌀 품종이 굉장히 많아. 뭐 고시카리, 뭐 모시기, 뭐 있잖아. 밥을 해봤어야 말이지 이거. 쌀 품종이 많어. 봤어? 엄마가 이제 주면 먹지? 그럼 같이 가서 장도 좀 보고 해야지. 쌀값이 얼마인가도 알고. 그지 않냐? 그 중에 이제 품종 중에 하나가 참파벼인데 얘는 이게 돼요. 모내기법이 시작이 됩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거 아니야? 모내기법. 처음 들어봐? 우리 한국사에서 했잖아. 모내기법. 모판에 모를 심었다가 옮겨 심는 개념이잖아. 그쵸? 강남지방은 뜨끈뜨끈합니다. 더워요. 뜨거워. 모내기법으로 인해서 이모작. 1년에 벼농사를 두 번 지어. 이때. 이모작. 이 모내기법은 한자로 옮기다 이, 모, 앙자를 써서 이양법이라고 돼요. 이양법. 이놈의 모내기법으로 인해서 수확량이 어떻게 될까? 폭발해버려요. 자연스럽게 이 벼, 쌀의 수확량이 늘어나다 보니 상공업도 동시에 엄청나게 발달을 해버려. 재미있게도 남송시대가 되면서 강남지방이 화북지방의 경제를 능가해버려요. 대박이죠? 재밌어지지? 완전히 그냥 늪지대였던 강남지방이 춘추전국시대 때 처음으로 개발이 됐고 위진남북조 때 본격 개발이 되던 그 지역인데 남송시대가 되면서 엄청나게 발전을 하더라. 뭐 때문에? 참파의 도입, 모내기법의 도입으로 인해서 세상이 바뀌기 시작한 거야. 알겠죠? 알겠니? 근데 문제는 남송하고 금나라가 이렇게 공존을 하고 있었어. 근데 한순간에 멸망합니다. 누가 쳐들어와? 이거 타고. 이거 타고 오는 애들. 누구야? 몽골의 침략으로 멸망해버려요. 모두 어떻게 된다? 금나라, 남송 모두 몽골의 침략으로 멸망을 하게 돼요. 몽골 제국은 전 세계에서 역사상 가장 큰 제국을 만든 나라입니다. 동유럽까지 진출을 했어요. 동유럽까지. 징기스칸이 죽지 않았다면 유럽 전역을 제패할 수도 있었어. 엄청난 나라야. 유럽에서는 재앙이라고 부릅니다. 재앙. 재앙. 정말 무서운 애들이에요. 몽골이. 왜? 소수민족이거든? 이 얘기는 봐봐. 내가 몽골이야. 뭐, 몽골 배우겠지만 유럽으로 진출을 했어. 여기를 확 이겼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관리들을 두어서 식민 지배해야 되잖아. 근데 몽골은 식민 지배할 사람도 없어 별로. 어떻게 할까? 다 죽여. 싹 죽여. 싹 죽이고 불 지르고 다 뺏었고 다른 데 가. 또 다 죽여. 이렇게 진출해. 몽골은. 재앙이죠, 재앙. 알겠지? 굉장히 무서운 애들이야, 몽골이. 잊지 말라고. 근데 몽골 침략으로 남송이 멸망하더라. 이게 뭐야? 송나라의 전반적인 정치사 흐름이 되겠습니다. 크게 뭐야? 1번 문치주의. 문치주의.
경제력은 강해지고 군사력은 약해지더라. 그치? 문치주의. 두 번째 덩어리는 뭐지? 유목민족의 침략. 남송시대. 남송시대. 근데 재미있게도 남송시대 경제력 폭발. 경제력 폭발. 하지만 몽골의 침략으로 멸망. 알겠죠? 이게 큰 전반적인 정치사 흐름이에요. 사회경제 문화로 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송나라 수도 어디다? 카이펑, 카이펑. 카이펑에서 어디로 옮겼다? 항저우. 수도가 키워드야. 수도가 키워드. 수도가 키워드. 여기는 북송시대. 여기는 남송시대. 맞죠? 맞지? 자, 그럼 잘 봐. 먼저 이제 사회, 경제, 문화로 갈 건데 경제부터 가볼까요? 경제. 모내기법 도입. 참파벼 모내기법. 떼돈 벌기 시작해요. 떼돈을 벌기 시작해. 떼돈을 이 모내기법으로. 상공업 발달. 기술이 계속해서 발달을 하다 보니까 심지어 석탄까지 쓰기 시작합니다. 석탄. 석탄을 사용하고 상공업이 크게 발달을 하고 있는 거야. 굉장히 잘 나가. 먹고 살만한 게 아주 풍족해졌어요. 풍족해졌어. 그러면서 드디어 최초의 종유화폐, 회자와 교자라는 종이화폐를 최초로 쓰기 시작해요. 당나라 때 뭐였니? 비전이었단 말이야. 비전. 여기는 종이화폐. 알겠지? 종이화폐를 쓰기 시작해. 회자교자. 그리고 당나라 때 동업조합이 뭐였어? 행이었지, 행. 송나라 때 하나 더 생겨. 행작이라고요. 행작. 행과 작. 이게 뭐다? 동업조합. 당나라 때 한 글자야, 행. 송나라 때 두 개 됐어. 행과 작. 이게 어려워. 행만 보이면 당이야. 작이 써있으면 송나라까지 가. 이게 좀 헷갈리죠? 이해됐어? 종이화폐. 야, 저기 송중기하고 이혼한 여자가 누구지? 송나라의 회자교자다. 송혜교. 하나 외웠지 벌써? 송혜교. 송나라의 회자교자, 송혜교. 외워둬야 돼. 송혜교. 송나라는 회자교자. 그리고 행과작이라는 동업조합의 등장. 모내기법으로 인해서 상공업이 크게 발달했던 시기. 이 송나라에 크게 살펴볼 수 있는 경제 상황입니다. 이때 경제가 하도 발달하다 보니까 3대 발명품이 만들어져요. 3대 발명품.
송나라의 3대 발명품 뭐야? 화약, 나침반, 활판 인쇄술. 3대 발명품이 만들어질 정도로 과학기술 발달로도 이어지게 됩니다. 알겠지? 이게 뭐야? 송나라의 경제 파트에 대한 내용이에요. 경제. 모내기법과 상공업의 발달, 석탄 사용, 회자규자라는 종유화폐와 행과작 동업조합 등장, 그리고 3대 발명품. 이어서 송나라의 사회를 살펴보자면 이때 주희라는 인물이 태어나요. 송나라에서 주희. 주선생님이라고 높임말로 주자라고도 불러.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건데? 주희가 집대성한 성리학이 만들어집니다. 성리학. 성리학을 다른 말로 주자학이라고 하거든. 성리학. 성리학이 보급됐어요. 성리학. 자, 참고로 자, 유교를 한번 보자. 다른 말로 이제 유학이라고도 하는데 이걸 처음 만든 사람이 누구야? 공자와 맹자잖아. 춘추전국시대. 공자와 맹자제. 그제? 이 공자와 맹자 사상을 경전으로 연구해보자. 이게 무슨 학이었어? 훈고학이었죠. 훈고학. 한나라 때 훈고학. 경전 연구를 넘어서 생각해보자. 탐구해보자. 이것이 성리학이야. 경전만 열심히 공부하지 마. 탐구해야 돼. 이게 성리학. 이게 뭐다? 성리학. 아니야. 탐구를 넘어서서 실천까지 한번 해보자. 이게 양명학이야. 무슨 소리야? 고대 경전을 증명해야지 과거 게 더 좋은 거야. 이게 고증학이야. 모두 뭐야? 유학이야. 유학. 유교. 유교 접근법이야. 이게 학문에 따라서. 뭔지 알겠지? 그리고 어떻게 정리했더라? 이건 윤리와 사상에서 디테일하게 들어가시고 우리 세계사는 훈고학은 히읗 한나라 때. 알겠지? 성리학은 언제다? 송나라 때 만들어진다. 송나라 때. 인간의 심성과 우주의 원리를 탐구한다. 성리학. 그리고 성리학을 공부한 사람들을 선비 사자를 붙여줘서 사대부라고 불러요. 사대부. 성리학자들이야. 사대부가. 문제는 송나라는 문치주의라서 과거 시험이 어려울까 쉬울까? 겁내 어려워요. 엄청 어려워. 아빠가 과거에 급제를 하지 아들이 과거에 급제를 이어서 할 확률이 5%도 안 돼. 그러니까 지금 무슨 소리야 이게? 계속해서 세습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만큼 어려워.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니? 밤새 공부해야 되겠지? 사대부들. 그래도 시험 합격할까 말까잖아. 그럼 어떻게 밤새 공부할까? 먹고 살 거 어떻게 할까? 해결이 됐어. 모내기법 때문에.
땅을 사서 소작농들한테 농사를 시키고 자기는 소작농들이 주는 돈으로 공부하는 거야. 이걸 형세호라고 해요. 형세호. 사대부들은 형세호, 다른 말로 지주라고 한다. 땅 주인이 되어서 소작을 준다. 뭘 준다? 소작을 준다. 이것을 한자로 지주전호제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내가 땅을 갖고 있어. 그럼 가난뱅이 한 농민이 찾아오는 거야. 내 땅에서 소작할래? 자, 농사 짓고. 알지? 우리 소작 개념. 5대5로 나눠 먹는 거야. 너 수확한 다음에 50% 나한테 가져와. 이렇게 주는 거야, 소작농이랑. 알겠지? 소작농이 50% 먹고 지주인 사대부가 50%를 먹는 거야. 그 50%를 먹고 살면 되니까 그 시간 동안 뭐해 나는? 농사 안 짓고. 공부해야지. 이게 사대부인 거야. 형세호. 알겠지? 이해됐어? 사대부가 등장했다. 성리학의 나라이고 사대부가 등장했던 시기. 경제하고 학문이 크게 발달했던 시기. 이게 송나라입니다. 송나라. 자, 이어서 이때 이 문화 파트를 보면은 그림 청명 상하도라는 그림이 나오고요. 이게 수도 카이펑을 그린 그림이야. 굉장히 발달한 도시 카이펑을 그린 청명 상하도라는 그림이 등장을 하고 사마광이 쓴 자치통감이라는 게 발견이 돼요. 이렇게 나옵니다. 사마광의 자치통감. 이 두 권의 내용, 그 그림과 책이 보다 송나라의 문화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 정도만 우선 정리를 하면 될 듯해요. 이 정도. 자, 그럼 마지막. 이게 핵심이에요. 여기 봐봐. 핵심. 이렇게 많은 내용을 그냥 끝내면 내가 수업을 안 하겠지. 키워드 줘야지 이제. 쉽게 외워야 될 거 아니야. 송나라의 자음은 뭐니? 시옷으로 정리할 거예요. 시옷, 시옷, 시옷. 시옷이 쏟아집니다. 첫 번째 시옷은 뭐야? 성리학의 나라죠. 성리학 공부한 사람이 누구야? 사대부야. 경제가 발달하다 보니 무슨 발명품? 3대 발명품까지. 상공업 발달, 상공업 시옷이네. 심지어 석탄까지 쓰고 있군요. 그제? 시옷이 이렇게 남았네. 성리학, 사대부, 3대 발명품, 상공업, 석탄. 심지어 뭐야? 왕안석의 신법. 왕안석의 신법. 이거 왜 했어? 유목민족들한테 뭘 냈길래? 세폐. 야, 이게 다 키워드들이 다 시옷이네. 송나라 참 고마운 나라군요. 그죠? 끝나잖아, 이렇게 하면. 이해한 다음에 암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성리학, 사대부, 3대 발명품, 상공업, 석탄, 신법, 세폐까지. 대박이죠? 굳이 또 여기서 억지 좀 부려볼까? 청명. 상하도.
사마광의 자치통감. 이건 좀 억지긴 해. 굳이 묶어보자면 시옷으로 좀 더 추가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 줬잖아 아까. 송회교. 그제? 송나라. 자, 교재로 한번 가볼까요? 교재 정리를 한번 같이 또 한번 봅시다. 혹시라도 선생님이 또 판서에 빼먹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 37페이지. 송나라는 당나라가 멸망한 이후 5대 10국의 분열기를 절도사 출신 조광윤이 카이펑에서 10세기에 건국을 했습니다. 스스로가 절도사 출신이다 보니까 절도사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 문치주의를 채택했군요. 공부를 열심히 한 관리들을 채용하게 되었고 이들이 사대부로 성장을 합니다. 사대부 뭘 공부했다고? 성리학을 공부한 사람들이잖아. 황제권을 강화하기 위해 황제가 군사권을 장악했으며 시험을 황제가 직접 주관하는 전시제도를 도입했군요. 그 결과 국방력이 약해지면서 뭘 준다? 세폐를 내기 시작했다. 재정의 엄청난 악화로 이어지게 됐네요. 이를 타개하기 위해서 왕안석이 신법을 갖고 왔어요. 뭐다? 부국강병을 목적으로 하는 신법을 발표했지만 신법당과 구법당의 대립으로 결국에 실패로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이해되니? 넘겨. 자, 12세기 초 금나라, 즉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가 화북지방을 점령하게 되자 강남으로 이동하게 되었고 수도를 항저우에 잡으면서 남송시대가 개막을 하게 됩니다. 남송시대 때는 오히려 본격적으로 강남지방이 엄청난 발전을 하게 되면서, 그제? 모내기법이 도입됐다고 했죠. 참파비의 도입으로 모내기법이 보편화가 되기 시작했어요. 지주전호제가 확산이 되었으며 지주전호제는 뭐다? 사대부가 자기 땅을 가지고 소작을 주면서 5대5로 나눠먹는 개념이라고 했죠. 용골차는 이 저수지에 있는 물을 논으로 끌고 오는 기계야. 용골차를 이용해 농기구를 이제 발명하기도 했어요. 강남지방이 화북지방을 앞서기 시작했군요. 석탄을 쓰기 시작했고요. 상공업이 발달했으며 행과 작의 동업조합이 등장했고 송회교, 회자교자, 종유화폐를 쓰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해상무역이 발달을 하면서 시박사를 설치했어요. 시박사는 당나라 때부터 이어지는 건데 시장과 선박을 관리하는 부서, 이렇게 외우면 돼. 시장과 선박을 관리하는 부서. 시박사, 시장과 선박관리부서. 당나라, 송나라 다 시박사가 있다. 원나라도 있어. 당, 송, 원 모두 시박사가 있습니다.
인구가 1억 명을 돌파할 정도로 엄청나게 성장을 하게 되었죠. 자, 남송시대는 바닷길을 이용한다고 했죠. 앞서 한나라 때 이용한 길은 뭐였어? 사막길. 여긴 바닷길입니다. 바닷길을 이용할 수 있는 이유는 뭐지? 3대 발명품 중에 뭐가 들어가? 나침반. 나침반을 이용해서 원거리 항해가 가능해진 거야. 바닷길을 이용해서 무역이 활성화되기 시작했죠. 바닷길. 교역망을 확대시키며 고려, 일본, 동남아, 아랍, 페르시아까지 활동을 합니다. 외울 필요까지는 없고요. 그냥 바닷길로 무역 활성화 이렇게 묶어두시면 돼요. 성리학의 발달 그리고 사대부가 성장했어요. 사대부 뭐 이거 다 공부한 내용이고요. 성리학에 대한 내용 한번 읽어보시고 사마강의 자치통감 그리고 경제가 발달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서민문화가 시작이 되겠죠. 오케이? 여기까지가 뭐다? 송나라의 특징. 39페이지는 유목민족의 특징과 몽골 제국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잠깐 쉬었다 갈까요?